어떤 어려움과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떠한 예, 위협과 예, 경기가 침체되고 또 북한의 핵 문제도 있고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고 이제 믿음을 심고 믿음으로 도전하며 믿음으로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것들을 버리고서 뭐 그냥 십일조 내는 거 잘한다 이걸로 만족해가지고서는 하나님의 책망을 바, 예, 피할 수 없습니다. 이 그렇게 되면 우리는 영적으로 만일은 소금이 됩니다. 우리 공동체는 세상의 다른 예, 예, 조직과 다를 바가 없어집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호되게 책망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십일조를 드릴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실천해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그들은 회개치 않고 계속적으로 죄를 키웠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또 비석을 세웠습니다. 자기들이 선지자들의 발자취를 따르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자기 조상들 아, 이렇게 했는데 내가 그때 살았더라면 이렇게는 안 했을 거야. 이를 본 예수님이 정말 그랬을 거야. 그렇게 말씀했습니까? 니네들은 똑같구나 이렇게 했습니다. 네 조상들하고 똑같구나. 어떤 점에서 똑같습니까? 조상들이 지독하게 죄를 회개 안 했듯이 너네들도 지독하게 회개 안 하는구나. 조상들의 죄를 보면은 그 죄를 내 죄요. 그 죄를 정말 나도 저런 죄의 요소, 이 세상에 동일하게 죄의 요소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나도 정말 저런 죄를 내가 회개한다. 이렇게 하는 것이 조상들하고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조상들도 회개 안 했는데 지네들도 조상들 이렇게 에, 에, 그 시대에 살아서는 안 했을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자기를 합리화하고 회개를 안 했습니다. 회개치 않는 그들은 예, 조상들의 회개치 않는 모습 동일합니다. 정말 그 조상의 그 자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보며 책망하셨습니다. 조상들의 저질러온 죄악을 이어받아서 더 많은 죄를 저질러 죄의 포화 상태까지 한번 채워보아라. 예수님은 심하게 호통을 치셨습니다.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회개하지도 않고 어떻게 자기를 합리화한다고 해서 너가 죄, 이 지옥을 심판을 피하겠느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그들이 죄를 범할 것을 예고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이처럼 계속해서 그들은 아무리 사랑을 베풀고 아무리 선지자를 이제 보내어주고 그렇게 해도 죄는 회개하지 않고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십자가에 죽이고 이렇게 합니다. 이런 잘못된 그들을 보면서도 심각하게 지독한 말로 네, 경고하지 않는다면 이것이 그들에 대한 사랑입니까? 자기 자식이 잘못되는데 그냥 보고만 있고 그래 잘 어디까지 나가나 한번 해보라고 뒷짐지고만 있는 것이 사랑입니까? 그렇게 하면 너 죽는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너 그렇다면 너 아주 그냥 어? 예, 큰일 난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이 부모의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책망의 모습, 이러한 모습을 우리 가운데서도 찾아보기 원합니다. 한 선교제 선교 후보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막 울먹울먹 하면서 한국에 돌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웬일이냐 그랬더니 그냥 자기 선배 선교사님이 일대일로 가르친 선교사님이 센터에 나오지 말래고 그랬다. 그러면서 예, 울면서 그냥 예, 그렇게 저하고 예, 전화를 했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겠습니까? 야, 네가 얼마나 회개 안 했으면 그러냐. 좀 가서 진실하게 네 잘못 인정하고 그냥 얘기해라. 그러면 받아주고 기뻐할 것이다. 근데 안 그렇대요. 요, 그 절대 선교사님 그런 마음 없대요. 나를 아예 쫓아내려고 작정을 했대요. 계속 그러니 내가 어떻게 합니까? 전화를 했어요. 그 선배 선교사님한테 전화를 예, 이렇게 연락을 했습니다. 연락이 또 이메일로 왔습니다. 그랬더니 이메일 내용에 보면 자신이 인내심 없고 성격이 급하고 율법적인 자신, 이 자신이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화를 낸 마음을 회개하고 그 선교 후보를 다시 연락해서 일대일 말씀으로 도, 도왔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이 선교 후보가 영적 인물로 변화될 것을 소망하면서 기도했다고 이제 이메일로 보내왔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통해서 선교사님으로부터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첫째는 자신의 잘못을 발견하고 새롭게 하고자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참지 못하고 이렇게 그냥 좀 심한 말을 하는 것은 참으로 선교사님이 회개할 내용이기도 합니다. 동시에 예수님처럼 양들이 잘못하는 것을 보고 어떻게든지 책망해서라도 죄를 책망하는 모습, 그런 사랑입니다. 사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어린아들 요셉이가 아주 꼬마 어렸을 때인데, 아, 이 꼬마가 하나님을 불신하고 회개하지 않고 계속 그래가지고 하도 화가 나가지고 센터 옥상으로 들어가지고 쇠파이프를 가지고 그냥 쳤습니다.
얘가 겁에 질려가지고 아빠를 무서워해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참 회개를 했습니다. 이성적으로 참 이렇게 예, 때릴 때는 나무로 몇 대는 때려야겠다 생각하고 이제 때리게 되었습니다. 제 혈기를 회개를 했습니다. 한편 사랑하는 자식이 아니라고 하면 어떻게 그렇게 지독하게 화를 내고 체벌을 할 수 있었을까요? 물론 예수님께서 지독한 저주를 퍼부은 것은 저 뭐 혈기가 나서 그런 거 아닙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분이십니다. 그러나 상한 심정 어떻게 하든지 얘를 이제 정말 새롭게 해야겠다. 이렇게 상한 심정으로 네, 화심진정한 것입니다. 예수님 인내심이 없으셔서 이렇게 저주의 말을 폭발하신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인내하고 참으셔도 회개를 안 하고 기회를 주고 해도 또 회개를 안 하고 계속해도 안 되니까 이제는 이 독사 새끼들아 이렇게 충격을 주어서라도 그들의 죄를 돌이키고자 하셨습니다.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보면 예수님이 이러한 안타까운 심정을 볼, 볼 수가 있습니다. 제이 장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삼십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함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는 회개치 않는 그들을 향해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이렇게 부르짖으면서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지독하게도 회개하지 않는, 자기의 잘못을 시인하지 않는 이 자식을 보고 부모의 그 안타까운 심정으로 통곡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에는 예수님의 애절한 사랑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암탉이 그 새끼를 모음같이 그 날개 아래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려 했습니다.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암탉이 병아리를 얼마나 끔찍하게 사랑하고 보호합니까? 시골에 가면은 갈래 목자님도 알겠지만 이제 개들이 병아리를 이렇게 예, 이렇게 괴롭히려고 할 때 암탉이 어떻게 합니까? 병아리를 가슴에 품고 벼슬을 세우고 예, 예, 개와 싸웁니다. 암탉이 얼마나 필사적으로 싸우는지 웬만한 사나운 개들은 예, 덤벼들지 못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자기 생명을 걸고 택한 백성들을 도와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들을 위해서 파송된 선지자들을 돌로 쳐 죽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랑을 다 바쳐서 그들을 사랑했건만 그들은 배신을 했습니다.